저거 너무 적네.
씨, 이거 똥 다. 야, 가만히 좀 있어.
그건 너무 작다. 걔는 불쌍하다. 조금 아까는 안 불쌍했는데 광어는
확실해요? 또 잡았어.
와.
나왔어. 낚싯대를 조금 내리고서 감아주세요. 낚싯대를 내리고서 감아주세요. 네, 그렇지. 도미, step back. Step back. Step back.
도미가 잘 잡히는구나.
Leave it on the boat. 예.
야야야.
뭐야? <laughs>
명이야. 왜?
뒤로, 뒤로, 뒤로 와, 뒤로.
얘도 작네.
가만히 있어.
Nice. 그래도 잡았다는 게 어디야.
Right. Yeah. 찍고 있어.
잡은 게 중요한 거야.
여기도 잡았어. 걸렸어?
야, 너 저 비디오 들으면 저기 가서 찍어야지. 저 앞에 가서. 현주야, 일로 와서 저 비디오에 보여줘.
안 봐요. 너무
못 찍으시는 것 같은데, 지금. 놔줘야 돼.
광어다!
광어야?
제 baby 광어.
이리 와.
제법 크다, 얘. 오, 어떡해.
이거 baby가 아니네.
Not a keeper. Not a keeper.
이거 파닥 걸려서 올리면 없어. 이거 없잖아. 그러면 먹다. <laughs> 아니, 파닥 걸려서 들어올리면 없어졌어, 이것들이. 그냥 가만만 하자. 어? 야, 이 장갑 못 끼겠네. 장갑이 여기서 묶여. Oh my God.
자, <laughs> 오늘 처음으로 낚시 나오셨는데 어떠세요?
Hi. <laughs> 너무 좋아요.
예.
날씨도 너무 좋았고요.
예.
구름도 너무 예쁘고 fish도 여러 개 잡아서 기분 좋고.
몇 마리나 잡으셨어요?
저요? 한 15마리 잡았을까요?
그 거짓말 진짜예요? <laughs>
아이, 그래도 한 15마리 잡았다 그래야지 기분 좋지 않나요?
오케이. 누구 기분 좋으라고 지금 15마리라고 얘기하시는 거야.
오늘 너무 좋아요.
<laughs> 예.
나오세요, 다들.
다들 나오세요.
자, 어떠셨어요, 오늘? 이 두 분은?
너무 좋았어요.
예, 예, 몇 마리나 잡으셨어요?
날씨도 좋고요. 오늘 우리 저기 한 5마리 잡았네요.
큰 거로만 잡으신 것 같아.
네, 장만 다 underweight 다 내보냈죠. 네, 더 살찌운 다음에 오라고.
Underweight는?
<laughs>
Underweight.
<laughs> 너무 웨이트 신경 쓰고 사는 것 같아, 우리.
아, 아주머니들은 <laughs> 역시.
<laughs>
우리는 overweight만 좋아해.
저요.
어떠세요?
오늘 날씨 너무 좋고요.
예.
정말 저는 제가 평생 잡을까 말까 한 번은 다시는 잡을 수 없는 랍스터를 잡았어요.
와.
네, 도미도 잡아봤고 광어도 잡아봤고 그래서
아.
와우.
내 인생에 남는 날이에요. 오늘이 일기 써야 돼요. 집에 돌아가면.
골고루, 골고루 다 잡았어.
네, 예.
랍스타가 얼마나 한 거예요?
아, 랍스터가 한 2파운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Alright.
예.
우리 저 김선희 씨는 뭐 잡은 게 없지 별로.
오늘은 별로. 옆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잘 나가서 옆에 있는 아줌마들이 너무 잘해서 나는 오늘 뭐 별로.
왜? 선이 많이 잡았어.
그렇지만 그래도 저도 몇 마리 잡았습니다.
오케이. 자.